스포츠조선 조윤선 기자. 그룹 아이콘이 이 년 일 개월 만에 정규 앨범 발매하고 전격 컴백한다. 아이콘은 오늘 일 오후 사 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공식 블로그에 컴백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정규 이 집의 앨범명은 RETURN. 십이월 이십사일 정규 일 집 WELCOME BACK 발매 이후 이 년 일 개월 만이다. 영상 속 바비는 의미심장한 독백을 읊조린다. 차분한 목소리로 "이번 생을 다시 산다 해도 같은 하루를 살 거야. 그 처음의 두근거림을 다시 느낄 수 있다면 아무것도 변한 건 없어 흐르는 시간에 휩쓸렸을 뿐 넌 나 그리고 우린 여전히 이곳에 존재해라며 초심을 강조한다. 아이콘은 이천십오 년 구월 취향저격으로 정식 데뷔했다. 발표하자마자 실시간, 일간, 주간 음원 차트 일 위를 올킬하며 신흥 음원 강자로 떠올랐다. 쥐못미, 리듬타, 덤앤더머 등 이후 발표한 노래마다 국내외 차트를 강타하며 괴물 신인이라는 타이틀을 제대로 증명했다. 해외에서도 아이콘의 매력을 알아봤다면 일월 일본에서 정식 데뷔한 아이콘은 해외 신인 아티스트로서는 최단 기간 돔 투어를 개최했다. 그해 연말 일본 레코드 대상에서 한국 가수로는 빅뱅 이후 칠 년 만에 최우수 신인상을 거머쥐었다. 이로써 한국, 일본, 중국에서 주요 시상식 신인상을 휩쓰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또 최근에는 제이티비씨 교칙 위반 수학여행에 출연, 무대에서와는 다른 비글미 넘치는 반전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었다. 이번 활동은 특히 팬들의 희망사항을 적극 수렴해 어느 때보다 활발한 국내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팬들을 자주 만나고자 한 아이콘 멤버들의 의지가 적극 반영됐다. 오랜만에 들고 나오는 정규의 앨범인 만큼 다양한 활동과 역대급 신곡으로 팬들은 물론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를 모은다.